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던 청주 우시장이 도심 외곽으로 이전하면서 인접한 증평 지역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증평과 너무 인접해 주민 피해가 우려된다는 건데요. 지역 갈등까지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별다른 대책도 없습니다. 전효정 기자입니다.
사십 년간 청주 도심에 위치해 소음과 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던 청주 가축시장. 청주시가 대규모 주거단지 조성을 추진하면서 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축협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북이면 지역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전체 면적은 이만 사천여 제곱미터, 기존 시설 규모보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납니다.
조합원님들의 이용 편리성이나 고속도로 아이씨가 가까우면 훨씬 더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그런 효율성을 좀 다 판단해서 외곽지로 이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반발은 청주가 아닌 증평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인접 지역인 증평과 가까워도 너무 가깝다는 겁니다. 증평군은 지금도 청주 외곽 지역 축사 악취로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다며 민관 대책회의까지 열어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실제로 가축시장 부지에서 증평군 경계까지는 육백 미터 정도, 주민들이 많은 아파트 단지와는 칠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렇다 보니 증평 주민들도 나서 우시장 이전을 반대하는 서명부까지 청주시에 직접 전달했습니다.
돈사라든지 이런 게 많은데 그래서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데 왜 해필이면 또 우시장까지 증평을 오느냐.
청주시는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가축시장은 혐오시설이 아니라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우시장으로서 송아지를 공급하는 그런 우시장의 역할을 한 달에 두 번 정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혐오 시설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기가 좀 어렵고.
증평군도 청주 지역 안에서 가축시장이 이전하는 걸 막을 방법도 없습니다. 실제로 증평군은 수년 전 진천군을 상대로 더 이상 증평 가까이에 축사 신축을 허가하지 말라고 공개 요청했지만 별다른 효과가 없었습니다. 앞서 충청북도는 이런 각종 갈등 해결을 위해 이천팔 년부터 갈등관리심의위원회를 설치 운영하고 있지만 구속력이 없어 실제로 개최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서로 필요하지 않는 부분은 외곽으로 많이 가잖아요. 도 차원에서, 국가 차원에서 뭔가 조례를 아닌 그보다 더 강한 법을 통해서 이 갈등이라는 그 조정위원회를.
갈수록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시군 경계 지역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갈등을 막기 위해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절실해 보입니다. MBC 뉴스 전유정입니다.